안녕하세요, 꿀단지 PD입니다. IFA 2018 LG전자 부스에 나와 있는데요. 이번에 LG전자 부스 한복판에 주인공처럼 자리를 잡고 있는 녀석이 클로이 로봇입니다. LG는 이번에 로봇을 전면에 내세운 것으로 보이는데요. 총 8종의 로봇이 전시되어 있는데 어떤 녀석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LG 클로이 가이드봇입니다. 아마 인천공항에서 한번 좀 보셨을 수도 있는데 아마 디자인이 조금은 다릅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전 버전이고요, 디자인적으로. 그 다음에 인천공항에 있는 게 새로운 디자인을 적용한 가이드봇입니다. 이 녀석 역할은 공항이나 쇼핑몰 등 대형 건물에서 말 그대로 길을 안내주고 어떤 공간에 대한 안내를 하는 그냥 말 그대로 가이드입니다. 두 번째 로봇은 카트봇입니다. LG 클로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름에서 특징을 완전히 알 수 있는데요. 말 그대로 카트 역할을 합니다. 로봇에 짐을 실을 수가 있고 말 그대로 뒤쪽에 바구니가 있어서 장바구니 역할을 한다 그래야 되나, 우리가 보통 마트 가면 카트를 끌잖아요. 그런 식으로 사용자를 쫓아다니면서 카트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좀 더 똑똑한 로봇이다 보니 스스로 쫓아다니기도 하고 또는 결제 시스템까지 가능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지금 뒤쪽에 이렇게 카트식으로 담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보고 계시는 로봇은 서버봇인데요. 말 그대로 비서의 역할을 한다고 해야 될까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서랍이나 주머니에 음료나 이런 거를 갖다 주기도 하고, 보통 요즘 무인 카페라 그래서 로봇이 커피를 파는 곳도 있는데 그런 것처럼 서버로서의 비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로봇입니다. 네, 서버 로봇 뒤쪽에 보니까 두 칸의 뭐라 그래야 될까, 휴대 공간이라 그래야 되나, 가방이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로봇이 음료나 신문 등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 보는 로봇은 포터봇인데요. 호텔이나 기타 장소에서 캐리어 등 짐을 옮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마 이 녀석이 상용화돼서 호텔 등지에 배치가 되면 사용자 입장에서는 사람을 상대하는 것보다 오히려 조금 더 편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의 프라이버시를 지키고 싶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로봇과 상대를 해서 짐을 옮기고 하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이번에 보고 계신 로봇은 이번에 전시된 8종의 로봇 중에서 아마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로봇입니다. 말 그대로 이름을 보시면 수트봇, 사람이 입는 로봇인데요. 다리에 힘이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잘 걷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온 로봇이고요. 어떤 근력을 어떤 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조금 더 무거운 짐을 들거나 걷는 게 불편한 사람이 조금 더 잘 걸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전체적인 모양을 보시면 위쪽에 벨트 같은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휠체어 형식의 4개의 바퀴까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수트봇의 조금 자세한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허리 쪽에 벨트 같은 역할을 하는 녀석이 있고, 뒤쪽에 등 뒤라 그래야 되나? 등 뒤나 허리를 받쳐주는 역할도 하고, 아래쪽을 보시면 신발이 있습니다. 신발을 신고 4개의 바퀴가 있는데 조금 더 잘 걷거라 그런 역할을 하고 조금 더 균형을 잘 잡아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로봇은 LG 클로이 클린봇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말 그대로 청소를 하는 로봇인데요. LG전자 같은 경우 로봇 청소기가 워낙 성능이 좋다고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녀석도 덩치는 커졌지만 청소 성능은 충분히 좋을 것으로 판단되고요. 로봇 청소기의 대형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로봇은 LG 클로이 론봇입니다. 일명 잔디 깎는 로봇, 잔디봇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스로 잔디를 깎으러 돌아다니고 충전이 필요하면 저기 보이시는 도구로 가서 충전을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도구로 찾아가는 형태 자체는 로봇 청소기와 비슷할 것 같고요. 잔디를 깎는 역할을 사실 국내에서는 크게 많은 각광을 받지는 못할 것 같은데, 잔디 깎기를 많이 하는 외국에서는 생각보다는 로봇 청소기만큼의 반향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로봇은 LG 클로이 홈입니다. 인공지능 스피커의 역할을 한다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집안에 있는 가전제품을 제어할 수도 있고, 다른 저기 아까 보셨던 잔디 깎는 로봇도 이 녀석이 직접 제어를 해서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IFA 2018 LG전자 부스에 소개된 LG 클로이 로봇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유익한 꿀단지TV의 영상을 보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추천으로 꿀단지를 채워주세요.